자, 오늘 아기다리고 기다렸던 드디어 루나 스노우 비키니, 비키니 아니고 수영복, <laughs> 예, 수영복 유니폼이 나온다는 그 패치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패치 내용이 공개돼서 오늘은 그 상세 공지를 읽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자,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마블 퓨처파이트 GM 티찰라입니다. 환상의 무대, 연출, 라일락꽃으로 꾸며진 공연장, 그리고 수세기를 뛰어넘어 발전한 미래 기술이 이번 여름에 에이전트님과 함께 할 겁니다. 왜 라일락꽃이죠? 지금 더워 죽겠는데요. 예? 루나 스노우는 신규 유니폼과 함께 티어 4를 활용해 무더위를 날려버릴 무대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미스테리오는 신규 유니폼을 통해 에이전트님을 비현실로 초대할 겁니다. 그리고 태생 티어 3 정복자 캉의 초월적인 기술을 활용해 전투에 참여 부탁드립니다. 캉이 드디어 플레이어블로 나오나봐요. 그래서 에이전트님의 신규 스킬과 더욱 강력해진 힘을 확인하기 위해 8월 9일 수요일 패치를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8월 9일날 12시에 완료 예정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신규 영웅은 한 종 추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복자 캉, 앤트맨과 와스프, 퀀텀매니아. 이 퀀텀매니아가 올해 완전 극초반에 나오지 않았나요? 드디어 이제 플레이어블 나온 것 같은데 슈퍼빌런 타입의 인간 남성 타입이고요. 얻는 방식은 월드보스 레전드 정복자 캉을 클리어했을 때 생체 데이터가 나오니까 기존에 있었던 월드보스 레전드 플레이어블 캐릭터가 동일한 것 같습니다. 클리어하는 만큼 이제 정복자 캉의 생체 데이터를 얻어갖고 한 5일 정도 걸리겠죠? 한 5일 정도 걸릴 것 같은데 뭐 정확하게는 모르겠고요. 유니버설 타입이네요. 거기다 리더 같은 경우에 모공 자기 자신? 자기 자신만 모공 플러스 55% 상승에 상태 이상 걸렸을 때 모든 상태 이상 제거. 그냥 PVP 하라는 얘기죠. <laughs> 네, 그냥 자기 자체적으로 PVP 하는 그런 캐릭터인데 요번에 티어 3만 나오는 것 같습니다. 뭐 티어 3가 나왔으니까 뭐 고르급 정도의 성능만 나와도 괜찮은 캐릭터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패시브 같은 경우에 죽었을 때 자기 자신 세세 생명력 100% 확률로 부활. 100% 부활이네요, 체력이. 일단 부활 캐릭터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자기 자신 50% 확률로 super armor barrier shield. 야, 이거 얘는 무조건 어떤 공격이든지 50% 확률로 무조건 관통? PVP 각해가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2tier passive skill 같은 경우에 자기 자신 추가 관통 피해 5% 증가? 스킬 피해량 40% 상승. 야, 이거 추가 관통 피해가 5%가 붙어있다라는 것만 해도 기깔 나네요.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복자의 검 같은 경우에 액티브 스킬 1번 같은 경우에는 회복률 마이너스 50% 감소, 탄성 제거, 마비가 있고요. 2번 스킬 같은 경우에 적의 공격력을 반격이 있고요. targeting non-target도 있네요. 논타겟 무시도 있고, 생명력 회복에다가 100% 확률로 피해 면역. 야, 완전 그냥 싸움 캐릭터로 나오는 것 같은데요. 거기에 3번 스킬 같은 경우에는 추가 화염 피해에다가 속성 피해도 있어. 배리어도 있고, 공용포 1% 갖고 있고, 거기에다가 4번 스킬 같은 경우에 스킬 사용하는 동안 가상 패드 이동 가능, 무력화 제거에 자체 버프. 그리고 5번 스킬 같은 경우에 또 화염 피해에다가 무적 4초에다가 에너지 공격력 97%의 에너지 피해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한번 나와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기본적으로 PVP 가능하게 만든 것 같아요. 예, 되게 괜찮은, 아니 괜찮은 정도가 아니라 굉장히 좋은 PVP 성능을 갖고 있는 게 아닌가 싶은데, 어디까지나 한계가 명확은 하죠. 티어 3라는 거. 그래서 고르급 정도만 나오면 굉장히 강력한 캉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한번 나와 봤을 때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규 유니폼 2종 추가라고 돼 있는데, 루나 스노우 서머 라일락. 요번에 뭐 서머 판타지라고 하지 않았나요? 맨 마지막에 서머 라일락으로 바뀐 건가? 그래서 미스테리오 서머 미스테리라고 돼 있고 두 종이 추가되는데, 또 분명히 이런 얘기 하실 겁니다. 루나 스노우 어떻게 구매하냐고. 루나 스노우는 토큰으로 구매하는 거고요. 토큰은 공짜 토큰이 아니라 현질을 했을 때 10,000원을 11,000원 정도? 예, 지르게 되면은 10개의 토큰을 주게 되고요. 이거를 30개 모아야지만 얻을 수 있는 그런 토큰형 유니폼이고 한정판입니다. 거기에다가 10개 정도는 아마 출석 이벤트로 풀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수정으로는 아마 미스테리오가 구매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쿨 서머 토큰으로 이벤트 상점에서 교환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요거 꼭 참고하시는 걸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루나 스노우 서머 라일락에 되어 있습니다. 요번에는 보라색이에요. 근데 이거 좀 솔직히 좀 뭐 이쁘긴 한데요. 디자인이 좀 마음에 안 드는 게요. 이 머리띠가 보라색인데 머리까지 보라색이 필요가 있습니까? 전 좀 그렇거든요. 이게 솔직히 그 첩보송이 나왔을 때, 아니 머리띠가 보라색인 거야? 머리가 이거 한 줄이 보라색인 거야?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 이쁘게 나오긴 했는데 색깔이 리본이랑 통일할 필요가 있었나라는 생각은 좀 들어요. 뭐 이것도 뭐 컨셉이랑 컨셉이 좀 컨셉은 좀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스피드 타임의 영웅 진영이고요. 유니폼 효과 같은 경우에 자기 자신 냉기 저항력 20% 상승에 냉기 피해량 25% 상승, 받는 일반 피해량이 10% 감소라서 일단 피해 감소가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 냉기 피해량 증가가 있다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ultimate skill이 뭐 변경됐다고 했는데 뭐가 변경된지 모르겠죠. 공격포가 붙어서 그런가? 공격포가 좀 더 강력해진 건가요? 요건 좀 확인해봐야 되는데 공격 효과가 상승한 게 아닌가 싶고요. 저도 정확히는 잘 모릅니다. 예, 그래서 뭔가 상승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 외적으로 이제 액티브 스킬 2번 같은 경우에 스킬 사용하는 동안에 가상패드 이동 가능이라고 써있네요. 요건 어떻게 나와야 할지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그 외적으로 그렇게 강력해진 게 있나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이것도 뭐 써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루나는 뭐 그렇다는 거, 한마디로 함정판 토큰이니까 요건 좀 알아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거, 미스테리오 서머 미스테리. 정말 미스테리하죠. 얘가 왜 나왔을까요? 예. 아, 공룡포가 0.2% 상승됐어요? 루나 스노우가? 그럼 꽤나 강력해지지 않을까? 0.2% 상승했으면? 진짜 10딜러로 나오지 않을까 싶고, 미스테리오 같은 경우에 서머 미스테리 블래스트 슈퍼빌런 타입의 판매 가격 1750 수정. 그리고 유니폼 효과는 자기 자신 모든 일반 공격 풀, 야, 얘는 뭔데 50%까지 상승시켜주냐?
어? <laughs> 아니 얘는 왜 50%까지 상승시켜줘? 그리고 얼마나 쓰레기였는지 알 수 있는데 30% 확률로 super armor barrier shield 모든 피해 면역 무조건 관통 받는 일반 피해량 66%. 얘 또 왜 관통이 왜 붙었어요? <laughs> 아니 얘 PVP하라고? 얘 왜 무조건 관통이 왜 붙어? 그리고 2tier passive skill 같은 경우에 적용 대상 빌런 진영 타입에게만 보스 타입에게 주는 일반 피해량. 아, 야 이거 갓버퍼 아니냐? 보스 타입에게 주는 일반 피해량도 증가시켜주는데 모공까지 올려준다고? 빌런 진영 팀원에게. 유틸성은 박아주긴 하네요. 예, 이거는 나쁘지 않은 버퍼형 유니폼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뭐 2번도 원래 가상패드로 이동 가능했었고, 3번에 공룡포? 원래 5번이 용포 아니었나요? 얘 방용포였는데 공룡포로 바뀌는 거 아닙니까? 제가 알기로 미스테리오 방용포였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3번에 공룡포로 바뀌었네요. 1%로. 그리고 4번 스킬 같은 경우에는 정신저항력 깎고, 예, 버프 자체 버프. 그쵸. 5번에 방용포였죠. 예, 근데 이번엔 공룡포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5번 스킬 같은 경우에도 무력화 제거에다가 1회 피해량 50% 증가. 아예 이렇게 봤을 때는 메커니즘이 아예 바뀐 것 같아요. 옛날에 그 대가리 만들어질 때까지 홀로그램 요거를 기다렸어야 되는데 이제 그 메커니즘이 좀 바뀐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그리고 루나스노우 티어4가 추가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티어4 스킬 이름은 검은 얼음 대홍수. 검은 얼음 대홍수! 아, 야, 그 뭐지? 스킬 이름 부르다가 그냥 공격 당하겠어. 왜 이렇게 길어? 짧고 간결하게 해야지 그 기술이. 스트라이커 스킬 사용시 자기 자신 일반 피해량이 80% 증가요? 공격력도 아니고 피해량이 80%? 1초마다 8%씩 감소? 야, 이거, 아, 근데 1%씩 줄어든다고 해도 타이밍 딱 맞춰서 쓰면 되잖아. 정말 강력할 때 딱 써갖고 그냥 바바바바박 때리면 되잖아요. 야, 이거는 좀 야, 진짜 슈퍼 갓딜러 되는 거 아닌가? 진짜 개적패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좋습니다. 예, 뭐 엄청난 갓딜러가 되지 않을까. 진짜 냄새가 풍겨져 나오죠. 다음 정복작항 티어3 스킬 공개라고 되어 있는데, 정복선, 그러니까 <laughs> 스킬 이름이 간단해. 정복선! 딱 이렇게 가야지. 어? 검은 얼음 대홍수! 이러고 언제 이러고 있어. 응? 거의 뭐 화이트폭스의 저 구미호 발톱 강화 마냥 존나 길어요, 스킬 이름이. 자, 다음 정복선언이라고 하고요. 저 time freeze, 예, 타임 프리징이 있네요. 거기에다가 자기 자신 회피 무시 100%. <laughs> 씨발, 뭐야 얘는 뭔데 회피 무시가 100%? 거의 무적에다가 모든 일반 공격 플러스 70%. 뭐 그냥 저냥 할 것 같은데요. 예, 타임 프리징이 있다라는 거 독특하긴 한데 어떤 이펙트인가? 요런 식으로. 얘도 핑거 스냅이야? 이거 캔슬 되면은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캔슬 안 되면은 좀 그냥 저냥 할 것 같은데 캔슬 안 될 것 같아요. 얘. 왠지 딱 대감 맞춰서 써야 되는, 맨 마지막에 나와서 이거 던지잖아요. 이거 던지는 거 보니까 대갑이 맞춰야 될 것 같은.
그런 기모찌가 느껴지네요. 자, 다음 아티팩트 소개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복자캉에 아티팩트가 추가되었습니다. 무한한 정체성, 전용 패시브 효과, 영웅 진영에 주는 일반 피해량 20%. 야, 그리고 슈퍼빌런 진영에 주는 일반 피해량 20% 증가. 아티팩트는 굉장히 꿀이네요. 얘는 꼭 아티팩트가 있으면은 굉장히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글쎄요, 얘가 근데 티어 4가 아니라 티어 3가 한계다 보니까 뭐 그렇게 크게 기대는 안 되고요. 자, 그리고 이거 많이들 기대하셨을 것 같은데 많은 커뮤니티에서 말씀드렸던 오딘 100만 년 전 업에서의 1분 스킬이 변경되었습니다. 오딘의 rework가 공개가 되었네요. 일단 4번 스킬이 기존 스킬 대비 공격 횟수가 증가했고 대신에 에너지 공격력의 피해량이 감소했어요. 왜? 아니 그냥 냅두지. 이 공격 횟수가 중요한가? 그냥 그걸 이렇게 변경했다라는 거는 공격 횟수가 중요했고, 오딘의 포지션이 얘네가 넷마블이 생각한 거는 레어를 위해서 만든 건데 공격 횟수가 좁다 보니까 이게 토를 못 밀어냈다라고 판단을 해서 이렇게 rework를 해준 걸까요? 다음 5번 스킬 같은 경우에도 기존 대비 공격 횟수가 증가했고요. 그리고 ultimate 스킬 같은 경우에도 공격 횟수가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넷마블이 아예 그냥 레어를 먹으라고 만들어준 것 같긴 해요. 예. 그러니까 뭐 공격력이나 뭐 이런 거 메커니즘의 변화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스킬에 대한 히트수 증가기 때문에 그냥 레어 때문에 이렇게 패치를 했다라고 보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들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도 좀 들어요. 공격 횟수가 무조건 중요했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rework 돼야 된다는 거는 범위도 중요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AI 메커니즘도 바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공격 횟수 증가해주는 건 뭐 다른 분들이 뭐 만족할 만한 결과값이 나오면 상관은 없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공격 횟수뿐만이 아니라 범위라든지 아니면은 저 AI 자동으로 되는 스킬 메커니즘도 바뀌어야 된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그거 외적으로는 그렇게 크게 문제되는 건 없었던 것 같아요. 원래 제가 같은 경우에 레어를 그렇게 중점적으로 하지 않다 보니까 또 굳이 rework를 할 필요가 있느냐라는 얘기를 자주 했었는데, 다른 이제 분들께서 얘기하시는 레어를 못 먹는 것도 말이 안 되고 태생 캐릭터인데 어디 존재 가치가 없다라고 말하는 걸 듣고 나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런 거를 패치를 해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굳이 패치를 해줄 거면 공격 횟수도 공격 횟수인데 범위도 좀 중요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그냥 한꺼번에 할 거면 한꺼번에 하지 뭐하러 이렇게 짜게서 이렇게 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업데이트는 요 정도라고 하고요. 아마 인게임이 나와 봐야지, 아마 내일쯤 패치가 돼 봐야지 이제 큰 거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은 좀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루나 스노우는 진짜 개적폐가 되지 않을까, <laughs> 씹적폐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미스테리오는 모르겠습니다. 얘는 PVP적으로 좀 변화가 되거나 버퍼 사이드로 빠지거나 둘 중 하나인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봤을 땐 PVP에서 그냥 빌런 사이드 버퍼로 사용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미스테리오로 이제 아예 쓸모있게 PVP 버퍼 쪽 빌런 쪽, 빌런 사이드 요런 쪽으로 좀 노선을 튼 게 아닌가 싶고, 이제 신규 캐릭터 캉이 플레이어블로 나온다는 점, 그리고 오딘이 rework 된다는 점, 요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내일 생방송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업데이트 한번 즐겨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까 하고요. 공지사항을 통해서 여러분들 느끼신 점이 있으면 댓글을 통해서 알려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